직소폭포. 전선자. 폭포는 천년을 흘러 넘쳐도 무건이다. 조용한 가슴에 내리꽂히는 잔인한 물기둥. 무슨 사연이기에 거스르기를 거부하나. 녹청빛이 역력한 초봄. 아름다운 호수를 어지럽히고 있다. 그 오지랖 넓은 곳에 아프게 박히는 화살 무더기 물보라를 계속 일으키며 맨살에 가시 박히듯 한 몸이 되어 영원히 깊고 넓은 하나의 원천이 된다. 맑고 화려하고 신선하게 밀어를 나누며 햇살 좋은 날 변산 바람꽃 보러 갔다가 쏟아지는 영혼을 만났다.